할렐루야. 네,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사순절 기간 동안에 마가복음과 복음서 묵상 지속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목사로서 가이드 해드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 복음서 묵상 계속해 가시면서 마가복음이라는 중요한 또 복음서가 여러분이 읽고 계시는 복음서들의 내용들을 연결을 하시면서 잘 정리를 하신다면 아주 풍성한 내용들과 함께 은혜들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좀 절수로는 좀 많은데요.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또 그렇게 길지 않고요. 누가복음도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만 마가복음에서는 아주 긴 부분을 할애를 해서 거라사 지방의 한 미친 사람에 대해서 귀신이 들린 사람이죠. 그래서 귀신 들린 거라사 지방의 광인에 대한 이야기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여기서 지금 표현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예수님께서 이 풍랑이 이는 바다를 제자들과 함께 건너오셨습니다. 그리고 배에 얼마나 그 작은 배이기도 하겠지만 또 배멀미 해보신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그게 공포를 넘어서 아, 이건 죽음이다 이거는. 그러니까 거의 뭐 배 밑바닥에 그냥 누워서 그렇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데 여기는 풍랑을 뚫고 나온 제자들과 예수님 그 이야기가 좀 전에 35절부터 41절까지 4장에 기록이 돼 있고 이제 그걸 건너온 겁니다. 그리고 5장 1절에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마치 거라사인의 <clears throat> 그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러 오시기라도 하듯 그런 톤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쨌든 뭐 그걸 우리가 따져볼 것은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5장 2절입니다. 표현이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지금까지 어디에서도 이런 표현은 기록되지 않았는데 발견되지도 않았고요. 여러분, 배에서 나오심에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 말인데 오늘 본문이 1절부터 20절까지 쭉 충분히 여러분께서 몇 번 읽다 보면 배에서 나오셨다라는 이 표현이 <clears throat> 일반적인 표현은 아닙니다. 늘 사용하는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배에서 나왔다. 네. 그럼 배로 들어간다라는 표현이 또 써야 되거든요. 근데 배에 오르시고 배를 타고, 그래서 배에서 내린다. 그러니까 내린다라는 표현을 뭐 나왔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 않느냐. 예, 뭐 그렇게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그렇게 심각한 부분은 아닌데요. 왜 나오심에라는 표현이 기록이 되면서 여러분 오늘 본문 1절부터 20절까지 쭉 보십시오. 유독 여기 나오심에라는 단어로 시작된 이 단락에서 뒤로 가면 나왔다, 나오다라는 표현이 많이 사용이 돼요. 뭔가 좀 의도한 바가 있을 수 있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는 여기서 오늘 중요한 이야기들을 우리의 삶에서 적용해 볼 수 있고 여러분이 은혜를 받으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보십시오. 헬라어 단어로 똑같습니다. ἐξέρχομαι라는 나오다라는 말인데 제가 뭐 헬라어를 다 확인을 해봤지만 여기 2절에 나와 있는 나오심에라는 배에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2절 뒷부분에 누구죠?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왔다라는 말입니다. 같은 단어를 씁니다. 같은 개념으로 쓰고요. 그래서 나왔다라는 단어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배에서 나왔다라는 예수님에게도 걸리고요. 그 무덤에서 나온 그 광인 귀신 들린 사람에게도 똑같은 단어로 동사로 같이 걸리는 겁니다. 그리고 8절에 가보시면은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죠. 그리고요 13절에 보니까 귀신들이 나왔습니다. 그죠? 여러분 이 인생 어떤 인생입니까? 예. <clears throat> 그냥 장난삼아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미친 인생입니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일반적이고 일상적이고 행복한 삶에서 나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나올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에요. 자, 뭐 굳이 그렇게 해서 자꾸 나왔다라는 동사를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게 아니라 잘 보십시오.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들을 다 담고 있어요. 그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 예수님이 배에서 나왔다라는 것을 뭘 꼭 굳이 그렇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보면 또 지나간 시간들을 이렇게 보면 지나왔습니다. 배에서 나왔습니다. 뭐에서 나온 거냐 마찬가지냐면 풍랑에서 나오신 거거든요. 그 흔들리는 배에서 나오신 거고요. 죽음에서 나오신 거예요. 왜요? 그 바다를 잠잠케 하셔서 거기서 계속 그 안에 계셨던 것이 아니라 그 풍랑에서 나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풍랑이 더 세게 일면 배가 뒤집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치면 좀 더 발전돼서 죽음에서 나온 겁니다. 고통에서 나온 거고요. 여러분 어두울 때 바다로 들어갔다 그랬습니다. 어두울 때, 저물어 갈 때. 그러면 이 어둠에서 나온 거죠.
고통에서 나온 겁니다. 주님이 나오신 이유가 뭡니까? 예, 나오게 하려고요. 주님이 거기서 나오신 이유는 거기에 그렇게 고통과 어둠과 아픔과 흔들림과 뒤집힘 속에 있는 그를 나오게 하려고요. 뭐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5장 2절에서는 나오신 그분이 나온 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주님이 왜 굳이 거라사 그 지방으로 가신 겁니까? 예, 무덤에서 정신없이 뛰어다니고 자기 몸을 자기 스스로 자해하고 있는 그 사람이 거기서 나오신 주님을 만나게 하려고 하는 거죠. 만나야죠. 어떻게 해요? 주님이 가서 거기서 나와서 주님을 만나게 해서 구원을 얻게 하려고 하는 것 아닐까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예, 여전히 나오고 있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겠지만 나와본 사람들에게는 아는 거죠. 그리고 예, 빼앗겨본 사람들은 압니다. 뒤에 예수님이 <clears throat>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지요. 해방이 됐죠. 이거 표현이 좀 그래요. 저 미친놈 저거 이러면서 맨날 욕이나 얻어먹고 그렇지 않습니까? 완전히 포기한 사람입니다. 저는 이 사람 보면서 야, 이건 나병 환자 수준에 처했던 참 비참한 인생이었구나. 왜일까요? 이 사람 사는 데가 어딥니까? 무덤 사이입니다. 그럼 이 사람은요, 살았으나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무덤 사이에서 뛰어다니면서 아무도 보살펴주지 아니하고 보살펴 줄 수도 없는, 그냥 그 자리에서 소리지면서 뛰어다니고 자기 스스로가 자기 몸을 자해하고. 잘 보십시오. 이 사람 처지를 설명해주는 단어들이 죄다 그런 단어들이에요. 더러운 귀신, 무덤, 쇠사슬, 고랑과 쇠사슬, 자기 몸을 해하고 누구도 제어하지 못하는, 이게 이 사람을 표현하는 단어들입니다. 어떤 것도 희망적인 단어가 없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미친놈, 곧 끝난 놈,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그리고 그렇게 지금 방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바로 이런 한 사람을 만나러 가시는 듯한 그런 뉘앙스와 그런 표현들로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20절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앞선 본문의 33절부터 35절부터 41절까지 풍랑이 있는 바다, 예, 그거와 얘기한다면 예, 맞습니다. 이 사람은 풍랑이 있는 바다에 있었던 제자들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 풍랑이 일 때 흔들렸던 그 배와 같은 사람이에요. 언제 뒤집힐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언제 인생 끝낼지 모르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에게 주님이 나오신 거예요.
그 풍랑에서 나와 그 사람에게로 나가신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정확한 타이밍에 주님께로 나온 거예요. 이 사람이 귀신 들렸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하거나 제어하거나 조절하거나 계획해서 나온 게 아니라 주님이 나오셨기 때문에 그 권세와 권위 앞에 이 귀신 들린 자가 나온 겁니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 사람에게 귀신이 들어가 있지 않다면요, 이 권세 앞으로 나올 리도 없어요. 왜요? 자기는 건강한 듯 정신이 말짱한 듯 주장하지만 정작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이 자기에게 다가오는 것을 알아보는 사람이 별로 많지 않다라는 게 이 제정신 가진 사람들의 또 문제이기도 해요. 자기는 멀쩡하다라고 그러거든요. 자기는 잘하고 있다고 그러거든요. 자기는 이 정도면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주님을 알아보지를 못해요, 오히려. 그러나 이놈의 귀신이, 이 안에 있던 귀신이 주님을 정확하게 알아보는 거예요. 오늘도 이 사람이 고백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귀신이 고백을 해버려요. 그렇다고 귀신을 들리라는 얘기도 아니고, 그러나 이 비참한 영혼이 주님께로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귀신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또 어쨌든 주님께 나와 문제는요, 귀신이 나갔다는 거예요. 잘 보십시오. 풍랑이 있는 바다에서 그 배에서 나오신 주님, 무덤에서 나온 이 정신 나간 귀신 들린 사람, 그리고 또 그 사람에게서 나온 귀신. 여러분, 이 모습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세요? 여러분, 오늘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어제 하루 종일 지방에도 있었지만 지방에 내내 딴 생각한 건 아니고요. 틈날 때마다 이 본문을 계속 묵상을 했어요. 앉아가지고. 회의는 진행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진행이 되고 하루 종일 회의석상에 앉아가지고 본문을 묵상을 깊이 하다가 툭 툭 터지는데 여기도 나오시고 또 그도 나오고 그 안에 있던 것이 나와버리고 정리가 다 돼버렸어요. 아, 이거구나. 우리에게 주님은요, 나오신 분 아닙니까? 하늘 영광 보좌에서 나와 이 땅으로 내려오신 분이고요. 그분이 그런 식으로 믿겨지고 정말 그런 분이라는 게 확인이 된다면, 그렇죠. 우리는요, 어떤 존재가 됩니까? 예, 거기요. 저는 거기가 어딘지는 제가 설명을 못 드려요.
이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20절에 기록된 요 귀신 들린 사람에게 있어 거기는요, 무덤이요. 무덤과 같은 죽음의 상황이요. 귀신 들린 상황 이퀄 무덤 이퀄 죽음. 거기에서 귀신 들린 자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때문에 거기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분입니다. 우리에게 편리한 것이나 제공해주고 우리가 요구하는 리스트나 체크해가지고 마치 물류창고에서 택배를 배달해주는 그런 중간 도매상처럼 이건 누구에게로 얼마만큼 줘야 되고 이건 누구에게로 얼마만큼 줘야 되고, 물론 하나님이 다 조절을 하십니다만 역시나 받게 된 우리가 얼마나 버르장머리가 없어졌는지 물류 조절을 우리가 해가면서 이 정도는 나한테 좀 보내주시고 이 정도는 내게 필요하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내게 주십시오라는 이런 식으로 오히려 주님을 받아들이고 있는 우리의 삶에 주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오히려 우리가 너는 거기 있으면 안 돼. 나와야 돼. 하며 거기서 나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실을 좀 믿으시기 바랍니다. 맨날 주님이 오셨다라는 것만 강조해버리니까 거기가 죽음의 자리인지도 모르고 거기까지 와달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주님이 오셨어요. 이 땅으로 아예 죽음의 땅으로 오셨습니다. 죄악된 땅으로 오셨어요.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어디로 가는 게 아니라 주님께로 나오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죠. 그냥 앉다 보니까 눕고 싶고 눕다 보니까 자고 싶으니까 나 자고 있으니 주님이 내게로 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걸 좀 벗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주님이 거기서 나오셔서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죽음이요 무덤의 상황에서 나왔던 것처럼, 예, 주님은 우리에게 오신 이유가 바로 우리가 거기 나와야 될 거기서 속히 나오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라겠어요. 주님 우리를 거기서 나오게 하시는 분이에요. 이 거라사 광인의 그 죽음과 무덤의 상황, 그 쇠사슬, 고랑, 고통 그대로 내버려두면 어떻게 될까요? 예, 뻔한 거지요. 뭘 기대하고 뭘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끝나는 거죠. 거기서 나오도록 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그 사람에게 있었던 그 귀신이요. 그 사람에게 있었던 그 귀신이 역시나 그 사람에게서 나와버렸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식으로 문제가 해결됐어요. 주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었던 귀신이 나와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있어서는 안 되는 곳, 우리가 빨리 나와야 되는 거기서부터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나가게 되는 역사가 주님 때문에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거 두 가지 오늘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있어서는 안 되는 것, 아니 계속 있다 보면 우리를 핍절하게 만들고 우리는 죽음과 고통으로 결국은 치닫게 될 거기서 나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 나를 피폐하게 만들어버린 내 안에 있는 그 어마무지한 요소들이 주님 때문에 나오게 된다라는 걸. 여기 나왔다라고, 나오시다라고, 나온다라고, 나가라라는 단어 때문에 본문이 계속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계속 있어서는 안 되는 거기서 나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 나를 아주 핍절하게 만드는 바로 그것. 이건 뭐 기생충 같은 그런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서 뽑아내야 되는 것들, 나와야 되는 것들이요. 절기마다 구충제 한 번씩 먹어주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부흥회나 한 번씩 해가지고 은혜 쭉 받아서 마치 청량감이나 얻다가 삶에서 또다시 그런 것 때문에 늘 고민하게 되는 그런 반복되는 거 말고요. 우리 안에서 뽑아져 나가야 되는 것들과 우리와 함께 공존할 수 없는 것들을 주님은 나와라 라고 명령하시면서 그 두 가지로 나와야 할 것과 우리 안에서 나가야 할 것들로 주님이 나오셔서 뽑아내시고 끌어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주님을 여러분이 정말 신실하게 의뢰하시면서 믿고 여기 해방된 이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 또 삶에서 죽음을 경험했던 그가 생명으로 나왔던 그, 여러분 낫고 난 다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온전해진 모습, 아주 얌전해진 모습, 회복된 모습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15절에 예수께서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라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모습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깔끔해진 모습입니까? 거기서 나왔고 그 안에 있던 것이 나갔습니다. 왜요? 거기서 나오신 주님이 만나주셨기 때문에 주님이 직접 그에게 다가오셔서 이 일을 이루어내셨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지. 돼지떼 2,000마리에게 그 안에 있던 돼지가 아니죠. 귀신이 돼지에게로 들어가 버려서 이 억 단위의 손해를 보면서 한 영혼을 구해 냈다는 거예요. 요즘으로 치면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통돼지 바베큐로 치면 요거 몇 억 나옵니다. 2,000마리면 어마어마한 손실이죠. 그죠? 재미삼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해하시기 쉬우라고요. 마리당 15마리에서 15만 원에서 20만 원만 잡아도요. 1억 5천에서 2억입니다. 통돼지 바베큐 하나 하는데 60만 원이더라고요. 예전에 값 좋을 때요. 6억입니다. 50만 원만 쳐도요. 5억이에요. 돈으로 환산하겠습니까? 많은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그에게서 그 더러운 것들이 나왔고 그가 그 무덤 죽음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죠? 어디로 들어갑니까? 자기의 가족에게로 가라고 예수님 명령하세요. 가족에게로요. 19절에 <clears throat> 이렇게 된 것을 네 가족에게 알려라. 여러분, 왜 굳이 가족들에게 또 얘기했을까요? 주님이. 그 가족들은 얼마나 얼마나 그동안에 또 고통을 당했겠습니까? 정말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가족이요. 너무너무 애틋한 가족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상상하기도 싫죠. 우리 가족 중에 하나가 이렇다면요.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남의 얘기라고 그럴 게 아니라 가서 그동안에 너 때문에 그렇게 상처받고 힘들었던 그 가족들에게 이 기쁜 소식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은혜를 나누어주고 위로해 주어라. 자연스럽게 전도가 되겠죠. 바로 그겁니다. 거기까지 깊게 배려가 되는 예수님의 모습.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자, 나온 그가 어디로 들어갑니까? 예, 자기와 같은 처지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가서 예수를 전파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나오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나아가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시고 그로 향하여 들어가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온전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한 날 동안 이 놀라운 은혜를 깊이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에게로 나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나와야 된다면, 여러분 안에 있는 것이 나가야 된다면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꾸준히 평생을 그런 삶을 통해 여러분이 직접 경험하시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여러분께서 끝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